많다고.
따르릉 따르릉 핸드폰 켜세요. 손톱공주 유튜브 시작합니다. 따르릉 따르릉 핸드폰 켜세요. 손톱공주 유튜브 시작합니다. 짠! 고객님 안녕하세요. 따르릉 시간이 됐는데요. 고객님, 핸드폰이 약간 문제 있어요. 그래서 어제도 갑자기 제가 확 없어졌죠. 인사 말씀 못 드렸는데 오늘도 살짝 그럴 수 있으니까 양해해 주시고 제가 인사 마무리했다, 공주 인사했다 생각해 주세요. 혹시 그렇게 하고 오늘은 와, 너무 빨라요 고객님. 벌써 목요일이에요. 하루 쉬고 또 뭐 오늘 이번 주는 시작해서 더 빨리 갔어요. 근데 와, 오늘은 진짜 야, 손톱공주답다 이런 옷들만 고객님들 소개시켜 드리고, 와, 진짜 진짜 예쁜 옷들 정말 좋은 거 이렇게 해드리고 영상 마무리 할게요. 빨리빨리 진행할게요. 핸드폰이 그래서 저도 약간 노이로제 걸렸어요 고객님. 자, 오늘요 청바지가 새로 입고 됐거든요. 자, 청바지 시리즈가 그 전에 꽃, 핑크꽃 시리즈, 흰 나비 시리즈, 그 다음에 요 핫피스. 요게 뭐죠? 애기 이름이 인형이 곰돌이, 곰돌이 핫피스, 곰돌이 핫피스고, 요게 여름 바지인데 여기 시보리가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밑단이 쪼이지 않고 너무 좋아요.
좋은,
그래서 large X-large예요. 근데 요것도 너무 여름까지 갈 수 있는 거, 요것도 그냥 35,000원 맞춰드리고, 요것도 진주로 요렇게 손톱공주 하면 다 뭐 진주, 핫피스, 블링 블링이잖아요. 그렇게 해서 요것도 하트 진주로 해서 요것도 large X-large 35,000원. 그 다음에
너무 많이.
요거는 뭐 꽃은 계속 주문 너무 많이 해주셔가지고 요렇게 너무 예쁘죠 고객님. 봄 되니까 이제 요거. 그 다음에 요거는 나비 large X-large 요렇게 해서 똑같이 35,000원 맞춰드렸고요. 청바지 싫어 이러면 저처럼 요렇게 호피에다가 요 블랙 바지 이렇게 입으면 세트 딱 되잖아요. 조거 바지 입으면. 조거 바지는 66778899 사방 스판이고요. 기모 뺐고 요게 이제 앞뒤 조거고, 그 다음에 밑에 M자에 있는 바지 있고 그렇게 있어요. 그리고 자, 고객님, 와, 저는 이 옷을 딱 픽했는데 너무 예뻐가지고요, 고객님. 자, 제가 입어봐 드릴 텐데 뒤도 너무 예뻐요. 뒤도 이렇게 사각으로 이렇게 캐릭터 딱 돼 있고 앞에 보세요. 이럴 수가 없어요. 뒤 하피스 쫙 돼 있고 여기 또 리본으로 엣지 있게 딱 돼 있고 핑크로. 와, 진짜 너무, 진짜 너무 예술이에요. <clears throat> 봄잠바. 어우, 사이즈 좋은데요? <clears throat> 사이즈 좋아요. 88까지는 충분하세요. 그냥 <clears throat> 99분들은 그냥 오픈해서 입으세요. 이런 걸 어디서 구하실 거야? 요렇게 해서, 아, 제가 요거 그냥, 아, 고민이야, 고민. 요걸 요렇게 해서, 55,000원까지, 60,000원 해야지 했는데 또 55,000원, 55,000원 맞춰드릴게요. 그 다음에 요거는 자, 청자켓 원피스에다가 살짝 이렇게 짧게 볼레로식으로 입는 거예요. 요거는 이렇게 해서, 어우, 이거야말로 사이즈 진짜 좋네요. 스판이고, 자, 요렇게 요거는 우리 좋아하는 보라 그린이고, 요렇게 이제 바지에다도 이렇게 짧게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거예요. 요것도 그냥 제가 45,000원 맞춰드릴게요. 그 다음에 요거는 뭐 그냥 제가 <clears throat> 히트 상품으로 청자켓 여기 자가드 원단으로 이렇게 해서 요거는 그냥 서비스 해드린 거예요. 제가 티값으로. 원래 요거 35,000원. 그 다음에 요 잠바 핫피스 여기 큐빅 쫙 돼 있고, 여기 남방이고, 여기는 청남방이, 여기는 원단 프라다 원단이고 핫피스고, 요것도 그냥 45,000원. 아, 이런 걸 어디서 진짜 딱 한 장씩 있는 거예요. 샘플로 들어온 거. 자, 요것도 이중 카라 이렇게 해서 그린. 요거는 50,000원. 요거는 50,000원에 맞춰 드릴게요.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고객님, 빅사이즈 고객님들 너무 좋아하시는 롱으로 갈게요. 자, 요거 신상 나왔어요. 목에 이렇게 핫피스 돼 있으면서 하트 브로치가 딱 있고, 요렇게 입으면 목이 이렇게 딱 보이게 요렇게. 이거는 7부, 8부 그 기장인데요. 99분들 다 맞으세요. 99분들 다 맞으시는 거. 요게 신상이에요. 롱 신상 핫피스 하트. 요거 그냥 35,000원씩. 그 다음에 초록꽃, 롱 초록꽃. 오늘 롱으로 소개시켜 드릴게요. 힙 덮는 거. 요것도 35,000원. 그 다음에 요거는 뭐 그 유명한 지브라 9900 다 맞으시는 거. 지브라 35,000원. 요거는 위아래 장미꽃 요렇게. 와, 진짜 예쁘죠? 여기 다 핫피스예요. 요것도 35,000원. 그 다음에 요거는 이중으로 껴입은 것 같은, 그렇게 해서 소매 이렇게 따로 돼 있고, 요거 물결, 제비가라 물결, 요것도 35,000원. 그 다음에 요거, 고객님 5부 기장 6부 기장인데요. 내수예요. 자, 이거는 large 2X large 있는데 한국에서 만드는 거야. 한국에서. 그런데 요거는 110까지 맞아요. 엑스라지는 110까지 맞으세요. 요거 4만원. 4만원 맞춰드렸고, 한국에서 만들어서 공임이 비싸서. 그 다음에 와, 이것 좀 보세요. 주머니에 이렇게 은사 이렇게 하고 뒤에는 주름 잡아서 원단이에요. 요것도 국산이에요. 국산. 그래서 가격은 똑같고 4만원씩. 이것도 5부 6부.
그러니까 지금 아줌마가 지금 아직 안 나왔어.
요게 블랙이고, 요게 블랙이에요. 뒤도. 요거는 사이즈 크신 분들 9, 99, 100, 110. 저희 고객님들은 그냥 오늘 다 들어오시면 돼요. 요거 4만원씩.
어떤 거?
그 다음에
미끼 있어. 한마디 줘?
요거 너무 잘 아시죠? 9900 맞는 거. 블루꽃 35,000원. 요거 튤립 35,000원. 얇은 그냥 정말 실크 같은 니트. 그 다음에 요거 브라운꽃 너무 예쁘죠? 요것도 35,000원. 어느 고객님이 그러시더라고. 한 거 계속 하시네요 이러시는데, 저희 고객님들이 매일매일 신규 고객님들이 늘기 때문에 신규 고객님 차원에 다시 보여드리는 거 복습.
망사달라고 해요.
자, 그리고요, 공주가 또 덜렁거리잖아요. 이거 기억나실 거예요. 저희 단골 고객님들은. 이거 보세요. 이런 걸 어디서 구하시겠어요? 전체 다 핫피스예요. 뒤는 물라염이고요. 블랙이고, 요거 레드고. 99분들 다 맞으세요. 100은 모르겠어요. 100, 99는 충분히 맞으세요. 요거 제가 4만원까지 맞춰드렸어요. 그 다음에 요 핫피스, 그 롱 호피. 요것도 뭐 주문 너무 많죠. 밤색은 입고 돼야 되고. 요게 블랙이고, 요게 핑크예요. 요거 제가 서비스로 35,000원 맞춰드렸고요.
자, 너무하는 거 아니야? 9900만. 그래서 제가 요거 88분들까지 678. 자, 여기 치마 원피스로 소개시켜드렸던 거 앙드레 선생님 문양같이 여기 소매 시폰이고.
물어보고요.
자, 여기 블랙이고요. 여기 블랙 너무 예뻐요. 진짜 흰색도 너무 깔끔하고 예뻐요, 고객님.
거기 있어요. 언제 와요?
요거 제가 35,000원씩 맞춰드릴게요.
그거 하고, 내가 다시 사진 찍을 때 그거 만나보고,
그 다음에 이거야말로 손톱공주 주말 특가하면서 서비스 해드린 건데요. 신 디자인 나와서 신상 나와서 다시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빨리빨리. 자, 요게 세로 짝짝 있었는데 이제 물결로 이렇게 물결로 세로 물결이고, 그 다음에 요거는
지금 있는 게 색깔이 세 개밖에 없어요.
지도라
빨강, 초록,
그럴게요. 그냥 요렇게 지도 모양으로 동글동글동글 가로로 요거. 그 다음에
그다음에 저거 있네.
전체 핫피스, 소매는 망사스판 롱으로, 그 다음에 얘는 하나 V, 그 다음에 얘는
단추, M자 단추. M자 단추. 그럼 다른 것도 뭐, 강아지. 강아지가
3단 V, 3단 V 인기 제일 좋죠 뭐. 그 다음에 얘는 세로 일직선으로 짝짝 요거 해서 구구분들 다 맞으세요.
없어, 하나.
요거 제가 25,000원 맞춰드렸어요.
예. 얘는 뭐. 아, 그러면요, 이렇게 해요.
잠깐만요.
좀 이따가 가지러
그렇게 하고 그렇게 하고
더 와야 되겠네. 아가씨가.
빅빅 사이즈. 자, 요거 어제 내린 김에 바로 내릴게요, 가격. 자, 빅 사이즈 롱 110까지 많고, 요것도 곰돌이, 요것도 35,000원. 그 다음에
고양아 잠깐 내려와봐.
망사 시리즈 20,000원짜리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요거 레드 장미 8899까지 맞는 거 20,000원.
아니, 참고 있어.
자, 요거는 블루 장미, 블루색 보라도 섞였네요.
계속 여기다 담아놓고요.
요거는 세로 장미, 세로 장미 다 20,000원이에요. 8899. 그 다음에 요거는 안나비 장미. 그 다음에 요거는 우리 좋아하는 호피 99분들 다 맞으시고 20,000원. 그 다음에 짠, 전체 반짝이, 전체 반짝이 시리즈 요것도 20,000원. 그렇게 하고 공주 입은 이 롱 조끼 40,000원이고, 얘 구구들 다 맞는 호피, 진짜 럭셔리한 호피. 요거 35,000원 맞춰드렸고, 그 다음에 조끼 시리즈, 요요요요 <laughs> 스팽클 조끼 2 여름까지, 여름 망사 여름까지 입는 거. 자, 요거 20,000원.
요 시폰 조끼 요거 9900 다 맞는 거 이거 3만원. 골프 조끼 3만원. 그 다음에 이 회색 조끼, 반짝이 회색 조끼 3만원. 여기까지 맞춰드리고 오늘은 영상 마무리할게요. 고객님, 오늘은 인사만 할 수 있겠네요. 제가 너무 진짜 어제도 핸드폰 맡기고 막 해서도 고객님들 주문 많이 해주시고 문자 해주시고 무슨 일 있어요?
저거 있어요?
막 이렇게 격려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다른 데 없는 거 더 열심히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주문 많이 해주시고 응원 많이 해주세요. 항상 고객님들 덕분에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